예, 오늘은 좀 가볍지만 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아주 핵심이 되는 그런 내용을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어, 제목은 어, 부동산 투자, 돈이 적을 때, 돈이 많으면 안 됩니다. 적을 때 투자해야 부자 된다. 이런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일반적인 분들, 특히 젊은 직장인들, 어, 신혼부부들 항상 어, 전세부터 시작하려고 하지요. 그리고 돈을 좀 모아가지고 집을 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돈을 모으면 부동산 가격이 또 너무 올라버려서 투자를 못하고요. 또 어떤 동네는 가격이 안 오르거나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 부동산 투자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다가 또 투자를 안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지역을 보면 가격이 많이 올라버리고 아, 또 내가 늦었구나, 투자를 못한 거에 대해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꼭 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투자를 해야 한다. 예를 들어 집값이 칠억이면 칠억이 한 오억이라도 모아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은 전세에서 전세로, 아니면 또 아주, 아주 돈이 좀, 좀 자기 돈에 맞춰가지고 핵심이 되는 지역에서 멀리 가서 삽니다. 그리고 출퇴근에 한 시간, 두 시간 남, 시간을 많이 낭비하게 되죠. 우리 젊은이들 꼭 아셔야 되는 게 집은 회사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내가 일을 많이 시켜서가 아니라 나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학원도 다녀야 되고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일어, 중국어 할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개발을 할 시간을 좀 버는 것도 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 직장에서 자기 하는 사업에서 더 개발을 해서 더 성공을 하는 게 좋죠. 우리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부동산을 투자해가지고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요, 부동산 사고팔고해서 부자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좋은 지역, 꼭 오를 지역, 내가 평생 갖고 갈 지역에 사놔야만, 평생을 두고 보유해야만 가격이 오르고 부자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유 자금이 생겼을 때 그 여유 자금 또는 여유 자금이 아니겠죠. 전세 살든 월세 살든 내가 돈을 모아서 어느 정도 투자할 돈이 좀 생겼을 때 부동산을 한 개 사두, 하나 하나 사뒀을 때 그게 나중에 큰 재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일반적인 생각을 과감하게 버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뭐 쉽게 또는 좀 더 편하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소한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최소한의 돈이 필요하죠. 과거에는 한 이, 삼천만 원만 있어도 됐는데 불과 사, 오 년 전만, 삼, 사 년만 해도 이, 삼천만 원 전세 끼고 갭 투자할 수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피스텔 빌라 하나 사더라도 오천 이상은 좀 필요합니다. 어, 빌라 같은 거 하나를 사더라도 좋은 위치 사면 뭐 사람들이 요즘 아파트값 막, 막 오른 것 같지만요.
뭐 이억, 이억 삼천, 이억 이천 아파트 하던 빌라들이 지금 삼억 삼천, 삼억 오천 하는 데도 되게 많아요. 과거에 보통 얼마 전 사, 오 년 전만 해도 이억 한 삼천, 전세에 이억 끼고 아, 삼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지금은 전세가 이억 칠천, 팔천, 원금은 다 회수했고 가격이 오히려 한 일억 정도 오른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지역은 꼭 명심을 해야 되죠. 소액 투자를 할 때는요, 그냥 아파트 가격 이십사 평형, 이십오 평형 아파트 가격이 칠, 팔억이 넘는 데는 무조건 가야 돼요. 또 막 사, 오억 이런 데 가서 또 투자하게 되면은요, 빌라는 쳐다보지도 않고 사자마자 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좀 투자들도 좀, 어, 연구를 좀 많이 하, 하셔야 되고, 좋은 전문가들 만나셔서 내가 이 작은 돈으로 어떻게 투자할 건지를 같이 고민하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은 여러분 직장에서 일 등 하면 돼요. 근데 괜히 공부한다고 열심히 돌아다니고 발품 팔면요, 관절만 상해요. 다리만 아프고. 그냥 좋은 전문가를 고르는 전문가가 되셔서 전문가를 활용하는 전문가가 되셔야, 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천만 원을 가지고 자기 직장생활 합니다. 저축해가지고 어떻게든 모았어요. 아니면 삼천만 원 모아가지고 신용대출, 자기 직장 다니니까 이천만 원 대출 받아가지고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가다 보면 이게 일억이 됩니다. 일억이 됐을 땐 또, 또 오천을 가지고 또 갭 투자를 하셔가지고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말이죠, 이 오천만 원을 가지고 이렇게 한 일억만 만들면 사람이 좀 담대해집니다. 항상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담력이라는 부분도 있어요. 담력. 이 담력이 부동산 투자의 또 핵심이기도 해요. 그런데 더 핵심은 실력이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력 스스로 갖추는 거 쉽지가 않아요. 그냥 타이밍 맞춰가지고 운에 맡겨야 되는데, 사람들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보면 운이 좋아야 부동산 투자에서 부자 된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운은 한번 좋다가 한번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실력을 갖춘 사람은 운에 언제든지 오를 때든 내릴 때든 가격, 자산을 불리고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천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었죠. 그래서 일억을 가지고 또 투자를 해서 이억을 만들었어요. 이러면 사람이 생각이 달라져요. 아, 그래? 내가 일억은 보유하고 일억은 좀 날려도 되는 약간 리스크 있는 투자를 합니다. High risk and high return이라고 하죠. 그래서 리스크가 없는 것도 어, 리스크로 보입니다. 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돈을 좀 벌게 되면 웬만한 리스크를 보면서 그게 돈이 된다라는 걸 깨달음이 오죠. 그러면서 또 과감하게, 그래, 내가 이게 투자해서 일억은 날려도 원금 오천 이상은 건지니까 한번 할 거야 라고 투자를 과감하게 하면 또 어느 순간 사억이 됩니다.
사억이 되고 나면은요, 이때부터는 또 때가 잘 맞아가지고 순식간에 팔억도 되기도 하고요. 팔억이 십육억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잘 생각을 해보세요. 과거에 아파트값 지금부터 이십, 한 삼십 년 전에 오천만 원 하는 것들이 어떤 데는 삼십억 된 것도 있고요. 어떤 건 십오억 대 된 거 있고요. 오천만 원 하는 것들이 아직도 오천만 원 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춘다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오천을 가지고 십오억 정도 이상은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생긴다. 그래서 돈은 적을 때 투자를 해야 날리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과감한 투자를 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보통 보면 이제 평생 저축해가지고 평생 내 집과 돈을 합쳤던 십억 되는 사람들은요, 이분들은 투자가 겁이 나서 투자를 못해요. 이제 나이도 먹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적은 돈이 모아졌을 때, 그리고 내가 돈을 버는 월급이든 일을 하셔서 자영업을 하셔든 월 수익이 있고 건강을 할 때 투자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신감도 있고, 그리고 꼭 투자를 하셔서 한 번 정도는 두 배를 좀 만드는 능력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자신감도 있고 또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투자를 이렇게 자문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 적어도 저희, 우리 저희 아시아 경제에 무엇이든 물어, 물어보세요를 이렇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정도의 가벼운 투자를 통해서 좀 큰 부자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뭐 일억을 가지고 또는 오천을 가지고 사억, 오억을 수년 동안 이렇게 벌게 해드리고 왔다 이 말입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의 담력을 키워주는 역할도 굉장히 투자에서는 밑거름이다. 그리고 실력 쌓는 것도 좋고요. 사람들이 너무 막 돈을 모아가지고 투자하려고 하면은요, 의심도 생기고 함부로 겁이 나서 투자도 못하고 이런 부분이 있으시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부동산 투자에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